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대한미용사회 중앙회 12기 기술 강사 고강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명의 강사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강민정 강사님 앞으로 오시면.
만나서 반갑습니다. 강민정입니다.
아까 지부장님 딱 보는 순간 꼭 요런 커트 하나 이렇게 좀 해보고 싶었어요. 이렇게 완벽한 염색 강사, 또 이렇게 남성 지회장이지만 이렇게 칼라가 패셔너블한 또 지부장님. 저는 그냥 단정하죠. 단단해지는 케어 할 거예요. 이너 케어 쪽으로 할 거예요. 이너 케어 쪽으로 하는데도 부드러워요. 자, 우리가 산 클리닉을 하잖아요. 산 클리닉 하면 왜 바르고 난 다음에 1시간 동안 방치해뒀다가 머리 헹구고 나서 쫙 피면 곱슬기까지도 쫙 펴지죠. 네. 그런 거 이렇게 딱 했는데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열펌이나 이런 거 해보세요. 모발 폭발 탁 해요. 그래서 그렇게 위험한 클리닉 하지 말고 고객분들께 클리닉을 했을 때 모발이 단단해지고 실질적으로 모발이 두꺼워지는 그런 케어를 해야 돼. 이분도 역시 간단하게 할 거지만 저는 20만 원 받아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막 고객을 찾아가지 않아요. 자, 여기 젊은 친구들도 몇 친구도 있는데 그 친구들은 보면 인스타나 이런 거로 예약받아서 해요. 1인샵 해서. 그러니까 나만의 매뉴얼이 있어요. 뭐 모발이 두꺼워지는 염색이든지 예를 들면 물광 염색이든지 이런 것들을 두고서 내가 질서를 정해놓고 그 질서에 고객이 맞추는 거지 내가 그 고객의 질서를 찾아가시면 안 되세요. 근데 그런 것들 할 때 도구라든지 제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하는 역할들은 그런 거잖아요. 이런 명인된 사람들이 이런 기계들을, 그 다음에 이런 염색제를, 이런 케어 제품들을 어떻게 이렇게 하는지를 원장님들께 보여드리고 원장님들께서 동의를 하시면 그런 것들을 내일 당장에 가서 이렇게 해주시면, 사용해 주시면 되는 거고, 내가 4시간에 100만 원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런 방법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온 거예요, 사실. 근데 일단 이분은 케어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러잖아요. 미네랄 물 넣고서 미네랄 워터라고 이렇게 하듯이. 근데 다양하게 사용해요. 스폰지를 딱 쓰는데, 네, 맞아요. 에어 가지고 해요. 요즘에 코로나라는 계절병 이렇게 새로운 그런 어떤 바이러스를 거치면서 이분한테도 이걸 쓰고 저분한테도 쓰고 이러는 게 아니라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얘가 지금 수분이 들어있지만 얘를 이렇게 하면 다 수분을 안 채우면 되겠죠. 수분을 안 채우고 내가 머리카락이 묻어있다.
자, 머리카락 흩날리는 부분 충분히 머리카락 다 메이크업 하신 분들 스폰지로 가지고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 다 지워지죠. 그럴 때 이 스폰지 가지고 이렇게 사용해 주시는 게 맞다. 이게 에어로. 강민정 강사님은 컬러 커트를 호치민 미용인들한테 헤어쇼를 이렇게 할 거고, 살롱 스타일 할 거고, 저는 커트를 할 거고, 저희 아카데미 소속 강사들이 모두가 호치민으로 건너가서 그래서 이 부분을 깔끔하게 제거해드리는 scalp 로션을 먼저 도포하고,
손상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적당히 수분을 도포를 하고 LPP와 PPT를 믹싱을 해서 지금 winding이 들어갔어요. 근데 winding 할 때 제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밑에 부분에 많이 발라가지고 큰 롤로 듬성듬성 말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고무줄 밴딩 처리를 하지 않고 그냥 집게로 짚었죠. 그러고 나서 시간을 한 30분 정도 두시면 돼요. 얘가 빨리 식지가 않아요. 연화까지 되는 거라서 기계가 한 140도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140도로 클리닝 하실 때는 좀 해놓으신 다음에 약액을 충분히 도포하니까 얘가 뭐 이렇게 크게 이상이 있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가 지금 할 때는 클리닝 하실 때는 어떻게 하세요? 클리닝 하실 때 프레스 작업 하시잖아요. 그죠? 프레스 작업보다도 이렇게 말아 놓으시면 훨씬 더 효과가 좋아요. 은은하게 로드가 이게 원적외선이다 보니까는 빨리 식질 않아요. 다른 거는 이 덮개도 보시면은 뭔가 좀 틀릴 거예요. 그쵸? 되게 가볍고 막 이런 거는 빨리 식어요. 놓으면 한 요렇게 지금 에어컨 살짝 틀어놓으면 금방 다 식어버리는데 얘는 은은하게 식어서 세팅 연화펌을 할 때도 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컬이 탄력이 있어요. 빨리 식질 않으니까.
자,
이쪽 클립 안에 원적외선 실리콘이 있어서 다른 거는 보면은 얘가 없어요. 그쵸? 없어서 빨리 식어요. 근데 얘는 손으로 한번 짚고 있어도 따뜻해요. 따뜻한 기가 상당히 오래 지속이 돼요.
케어를 할 때 아까도 얘기했죠. 발라놓고 1시간 있다가 프레스 작업하면 그게 다 일이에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LPP를 발라놓고 winding을 해놓고 저 집게를 딱 해요. 그러면 왜 이게 그냥 하면 모발 속에 잘 안 들어가요. 근데 얘도 지금 원적외선이 방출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집게도 원적외선이 방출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안에서 열을 바깥으로 밀어주고 바깥에서 안쪽으로 열을 잡아주고 이렇게 딱 돼서 얘네 LPP를 이렇게 딱 도포하게 되면, LPP를 도포하게 되면 얘가 바깥에서 머무는 게 아니라 모발 속으로 억지로 들어가요. 억지로 들어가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는 1인 샵 원장님도 계시고 다인샵 원장님도 계실 텐데 이분이 평균적으로 30분의 시간을 보지만 내가 다른 고객님 지금 커트하고 염색하고 이러면 중간중간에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그러면 고객 내가 두는 타임이 그냥 적정한 타임이 1시간 두잖아요. 고객님, 1시간 정도 이렇게 둬서 모발 안에 영양이 가득가득 채워지고 오래 둘수록 좋으세요. 자, 그 다음에 내가 30분 만에 딱 해. 그러면 30분만 해도 충분해요. 이렇게 내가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따가 이 머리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원장님들께서 직접 당겨보고 그 다음에 느껴보시면 되세요. 원장님께서 평상시에 이렇게 모발 상태 잘 아시잖아요. 이따가 하고 난 다음에 대신에 원장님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시면 되세요. 형태로 딱 나눠 놓으면 그걸 overzone이라고 해요. 지금 이거. 그래서 저는 얘를 케이크를 봤을 때 케이크에 다 만들어 놓고 위에 데코레이션 하는 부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은 항상 underzone과 middle zone하고 반드시 똑같이 갈 필요는 없어요. 얘가 가장 예쁘게 표현만 되면 되세요. 그래서 적당하게 그라데이션의 시술각을 유지하면서 가볍게 해주는 게 허쉬컷이 가장 예뻐요. 그래서 허쉬컷의 웨이트 라인도 약간 A라인 형식으로 전대각 형식으로 떨어지는 허쉬컷이 가장 예쁘세요. 그래서 저는 이분, 자, 허쉬컷을 자를 때는 우리가 이렇게 되어 있는 일자 흔히 쓰는 자르기 위한 도구의 가위를 쓰시면 허쉬컷이 절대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허쉬컷을 자를 때는, 자, 우리 옛날에 스트로크 가위라고 했죠. 근데 옛날에 스트로크 가위는 내가 잘못 쓰면 뚝뚝 잘려 나갈 수 있어요. 근데 요즘에 나오는 가위는 비드라이 가위라 그래서 이 부분까지는 잘 잘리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 끝부분으로 갈수록 날을 묘하게 이렇게 좀 부드럽게 해놔가지고, 자, 내가 이분을 가지고서 이렇게 툭 잘라도 툭 안 잘려요. 자연스럽게 밀리면서 잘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나는 자르기만 하면 돼. 대신에 가위를 세우시면 안 되세요. 가위를 모발이랑 수평이 되게 하고서 그대로 당겨주고, 자, 허쉬컷은 약간 전대각이 예쁘다고 그랬죠. 우리 왜 TV나 그 사진에 이렇게 보면 허쉬컷 잘랐는데 A라인이 이렇게 살짝 되면 얼마나 예뻐요. 근데 동그랗게 되면 안 예뻐요. 머리도 커져 보이고. 그래서 약간 A라인 쪽으로, A라인 쪽은 그대로 센터 쪽으로 모발을 가져오면서 커트를 해주면 된다.
밑에 말고.
원장님들 보브 커트나 중단발 레이어드 커트나 예쁘게 자르실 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내가 가위를 아무리 이렇게 딱 받아도 밀리게 돼 있어요. 끝이 밀려요. 자, 다음 오버존 그대로 내려서 푸시 컷 자를 때 이것만 하면 굉장히 쉬워요. 중단발 레이어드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전체축 90도로 자를 거예요. 이거 들거나 내리거나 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전체축 90도로 다 자를 거예요. 방금 이렇게 미들 존 자를 때 전체축 90도로 잘랐죠. overzone도 전체축 90도로 자를 거예요. overzone도 전체축 90도로 자르면 얘가 웨이트가 어떻게 떨어지느냐, 나는 분명히 90도로 잘랐지만 웨이트는 그라데이션 시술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왜? 두상이 둥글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대로. 자, 저는 우리 고객님 아까 커트하기 전에 scalp 로션 뿌려놨어요. 고객님 지금 두피 어떠세요? 시원하시죠? 네, 아까 사진으로 이렇게 보셨죠? 모공 속에 이렇게 피지와 노폐물이 많이 좀 있는 거, 그게 지금 깔끔하게 제거가 되고 있어요. 뭐 화학 제품으로 막 무리를 해서 막 빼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녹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커트하고 샴푸하고 나시면 이따가 이렇게 모공 상태 이렇게 체크해 보시면 아까 이렇게 막 두피에 지저분하게 쌓여있던 중금속이라든지 노폐물들 깔끔하게 제거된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드리고 있다는 것을 정확하게 표현을 딱 집어서 해줘야 돼. 한 번 가지고 부족해. 두 번, 최소 두 번은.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샴푸하고 난 다음에 그 before after를 딱 보여줬을 때 고객은 감동하고 다음에 또 와야겠다는 생각 들고. 다음, 염색도 모발이 두꺼워지면서 물광 염색했기 때문에 윤기 나겠지만 염색 고객님들 다음에 또 오게 하는 방법은 두피 가렵고 이렇다고 하셨잖아요. 그 왜 그런지 아세요? 그거는 샴푸를 할 때 모공 속에 있는 염색약 성분을 깔끔하게 빼내지 못했기 때문에 염색약의 성분이 잔류물로 남아있어서 그게 트러블을 생성하는 거예요. 저희는 그 염색하고 난 다음에 scalp 로션 뿌려드려가지고 10분 열 처리하고 난 다음에 다시 이렇게 탁 헹굴 거예요. 그러면 모공 속에 염색약 성분을 깔끔하게 제거해줘요. 그러면 전혀 두피 트러블 안 생겨요. 앞으로 염색하시고 나면 이것도 중요해요. 자, 염색하고 난 다음에 새치 염색하고 나면 우리 새치 염색하면 어때요?
보통 이렇게 남자들 수염 자라는 거 생각하면 한 3, 4일이면 하얗게 다시 올라와야 돼요. 근데 우리 새치 염색 고객들 해드리고 나면 한 일주일 넘어야지 이렇게 하얀색 좀 나오죠. 그건 뭐예요? 모공 속에 있는 흰머리까지 염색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모공 속으로 염색약이 흘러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공 속에 흘러들어간 염색약은 모공 속에 남게 돼요. 그래서 두피 노화라든지 모발이 가늘어진다든지 모발이 빠진다든지 모발이 가렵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이렇게 scalp 로션을 뿌려서 열처리 10분만 딱 하고, 아니면 그냥 방치해둬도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샴푸 싹 하면 헹굴 때 보면 꾸정물이 막 쭉쭉쭉쭉 빠져요. 염색약 성분이. 앞으로는 미용실에서 반드시 그렇게 해줘야 돼요. 딸랑 염색만 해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염색약 속에 있는 중금속이라든지 염색약 잔류 염색약을 다 빼줘야 돼. 자, 그 중금속 제거하고 염색약 성분 제거하는 매뉴얼은 반드시 추가 요금을 받아야 된다. 근데 고객이 내가 한 3, 4만 원 아끼려고 모공 속에 염색약 성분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게 나을까? 고객들 안 그래요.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제가 영양제 LPP 섞은 걸로 건강한 버진 모발은 빼고 전부 다 도포를 했어요. LPP와 PPT 믹싱한 걸로 도포를 하고, 그 다음 버진 헤어와 그 경계 있죠. 중간에 염색 한 번만 됐던 부분, 그 부분 경계로 해서 약제를 PPT를 LPP랑 PPT를 섞은 걸 도포를 하고, 손상 모용 얘 1, 얘 3, 얘 3, 얘 1. 얘 왜 흔들었을까요? 저 흔드는 거 보셨어요? 약제 막 흔들어서 넣었거든요. 왜 흔들었을까요? 단백질에 여기 가라앉아 있거든요. 그래서 흔들어서 3대 1로 조제해서 뿌리 쪽만 빼고 도포를 다시 했어요. 영양제를 전체적으로 도포한 다음에 약제를 3대 1로 도포를 하고, 연화 시간 몇 분 봤죠? 15분밖에 안 봤어요. 15분 봤는데 모발 상태 어땠나요? 괜찮았어요.
보존하면서 모발이 수소 결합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벌어줘요. 그래서 winding 하고 난 다음에 모발이 말랐던 건조가 되지 않았던 간에 다 씻고 나면 중화제 뿌리면 컬이 잘 나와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아까도 케어할 때도 했죠. 원적외선이 winding을 해놓으면, 지금처럼 이렇게 winding을 해놓으면 안에서 원적외선이 바깥쪽으로 나오고 얘가 다시 딱 씹어줘서 원적외선이 위아래로 딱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건조가 완벽하게 안 돼도 수소결합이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세팅펌, 연화펌, 열펌 하면 모발이 건조가 돼야지 펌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모발이 건조가 되지 않아도 얘는 위와 아래에서 이렇게 딱 해주기 때문에 수소결합이 딱 돼요. 그래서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완전히 식으면 그냥 중화제 바르시면 컬은 나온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앞에서 한번 봐주시고, 이쪽 머리 앞에서 한번 봐주시고, 이쪽 머리 옆에서 한번 봐주세요. 자, 원장님들은 이거 캐치하셔야 되세요. 어느 쪽이 더 예쁜가요? 커트를 해놨을 때 머리의 흐름이죠. 그 실루엣이죠. 실루엣이 이렇게 딱 돼서 이 라인이 아주 쉽게 연출이 돼요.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원장님께서 오늘 하루 종일 손질을 하고 꽂기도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지만 왠지 무겁게 되어 있고 이게 잘 안 돼요. 근데 이 아이는 그냥 자연스럽게 돼요. 왜 그러냐 하면 템플 라인에서 ear back까지 모든 커트 하고 난 다음에 내일 꼭 해보세요. 뭐 단발 커트를 하든 뭐 허쉬 컷을 하든 중단발 레이어드 커트를 하든 모든 머리가 끝나고 난 다음에 템플 라인에서 ear back까지 쭉 당겨놓고 직각으로 해놓고, 자, 그대로 slicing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마무리를 해봐 주세요. 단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시장에서 사는 물건과 명품 샵에서 사는 물건의 차이예요. 커트의 완성도가. 그 작은 차이 하나가. 근데 요런데 이렇게 자를 때 뭐 가위로 일반 이렇게 가위로 뭉덩 이렇게 뚝 자르지 마시고 비드라이 가위 있잖아요. 비드라이 가위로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시면 얘가 밀리면서 아주 자연스럽게 돼요. 그래서 그런 걸로 하셔야지 라인이 예쁘게 된다. 그러니까 뚝 끊어지면 안 예쁘세요. 자, 반대쪽. 정말로 이렇게 보여주고 싶은 게 많은데, 자, 이쪽도 이렇게 보니까, 자, 이 부분 그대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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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얘는 그냥 잡고서 그냥 이렇게 다물어만 주시면 되세요. 자연스럽게 밀리면서 끝에가 뚝 안 잘라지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무조건 개폐를 정확하게 하세요.
원장님들 이렇게 보면 일자가위로 막 긁어주는 거 있거든요. 모발 다 까실까실 날려요. 얘는 긁어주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자르는 거예요. 자르는데 끝머리가 밀려요. 자, 지금 이렇게 보면 아까 여기에 무겁게 되어 있던 부분이 없어졌죠. 그러면서 얼굴이 어때요?
얄쌍해졌어.
이게 우리가 이렇게 딱 하고 난 다음에 어떤 여성이든지 간에 여기 요렇게 지금 원장님스러운 끝머리가 이렇게 약간 컬이 C컬? J컬과 C컬 사이, S컬과 J컬 사이 약간 이렇게 연출되는 머리가 되게 예쁘잖아요. 그런 스타일 뽑을 때 최고예요. 그래서 단발을 잘라도 좋아요. 딱 단발 잘라도 반드시 이거 해주세요. 그래야지 예뻐요. 예쁘시다.
집에 가시기 너무 아깝죠?
저 그냥 가볍게만 좀 한 거예요.
예쁘시네요.
네, 일어서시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까랑은 좀 다른 느낌이죠. 알파에서 나온 얘네 칼라 크림은 멋내기 그 막 밝게 하는 그게 아니에요. 그냥 한 7레벨 정도까지 나오는 염색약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일반 그 위에 레벨은 아무 회사 거 쓰세요. 근데 얘네는 미용실에 가장 많은 고객이 새치 고객이잖아요. 거기에 특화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크 브라운이 있고 모카 브라운이 있고 레드 브라운이 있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새치 염색을 할 때 멋내기를 할 수 있는 칼라가 다 들어있어요. 근데 물광 염색이라고 하세요. 자, 일반 염색 아니에요. 물광 염색이에요. 근데 일반 염색 아니에요. 모발이 두꺼워지는 염색이에요. 자, 내가 이분 지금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보통 염색을 하고 나면 두피 냄새 별로 안 좋죠. 근데 지금 이분 냄새 맡아봐도 염색의 냄새가 아니에요. 그죠? 냄새 별로 없죠? 네. 자, 그래서 저는 밝은 레벨은 아무거나 쓰시고 새치 염색 쪽은 반드시 여기 거를 쓰시는 게 맞다. 왜? 모발이 두꺼워지고 물광 염색이니까 한눈에 봐도 윤기가 보여요. 자, 그 다음에 이 염색을 하고 바로 끝나면 안 되죠. 이분 그냥 보내면 안 돼요. 반드시 자, 이거 이렇게 보면 여기에 이렇게 밑줄이 쳐져 있어요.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이만큼은 단백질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반드시 할 때 흔들어서 약을 발라주시고 중화제도 마찬가지예요. 자, 우리 이거 아셔야 돼요. 열펌에서 가장 중요한 거, 내가 중화제 세팅하거나 매직하고 나서 중화제 바를 때 따뜻한 열감 오는 경우 많죠. 중화제 바를 때. 자, 그러면 모발이 손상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걸 보고서 발열 현상이라고 해요.
그래서 내가 중화제를 발랐을 때 얘가 뜨거워지느냐 안 뜨거워지느냐에 따라서 얘가 손상된다 안 손상된다가 달라져요. 그래서 강민정 강사님이 애써 여기까지 와서 만져보라고 뜨거워지는지 안 뜨거워지는지 보라고 하는 게 그거예요. 꼭 이게 아니더라도 반드시 중화를 할 때 뜨거워진다 이러면 그 방법을 찾으셔야 되세요. 만약에 내가 쓰는 중화제가 뜨거워진다 이러면 얘네 중화제만이라도 사서 하세요. 발열 현상 없으니까. 그래야지 모발 손상 안 돼요. 무조건 중화제를 바르는데 뜨겁다, 따뜻해진다 이러면 모발 거칠어진다는 거예요. 손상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기본 상식으로 아셔야 되세요. 남아있지 않다. 그걸 꼭 강조해 주셔야 되세요. 지금
네, 일부러 린스 안 했어요. 샴푸도 안 하고. 뜨겁지 않냐고 했는데 딱 뿌리 빗이 있어요. 뿌리 빗으로 요 방향 요렇게 꽂으시는데 이렇게 꽂으면 움직이면 빠져요. 반대로 해서 꽂아주시면 뿌리 볼륨도 살거든요. 볼륨도 살면서 뜨겁지 않아요. 왜 우리 밴딩하거나 할 때 top 부분에 꼬지 꽂죠? 꼬지보다 얘로 꽂아주시면 방향도 정확하게 더 잘 잡혀요. 너무 크면 그게 또 방해가 되는데 얘는 딱 로드 안에 들어와서 사용하기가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짧은 머리 연한 펌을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긴 머리보다는. 근데 이제 안타깝게 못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해서 사용해 주시면 돼요. 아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앞머리 말았을 때 뜨거울까봐 살짝 이렇게 제가 받쳐놨었거든요. 양쪽 사이드도 그렇고 요거 사용하시면 돼요. 뜨거울 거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원장님 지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 말르면서 모발에 윤기 느껴지죠? 느끼시죠? 다른 거 안 했어요. 그냥 케어한 거예요. 케어한 건데 말아놨다가 그냥 헹구고만 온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다른 것처럼 막 윤기가 막 쫙쫙 그런 거 아니에요. 모발에 안에 채워주는 이너 케어를 한 거예요. 근데 이게 또 다른 데 가면 묻는 거 내가 미리 답할게요. 기간이 얼마나 가느냐? 한 달 가요. 근데 한 달 다 채우기 전에 꼭 3주 있다가 한 번씩 하라고 꼭 해주셔야 되세요. 원장님 느낌 어떠세요? 모발 원래.
머리가 많이 늘어나는데요.
네.
지금 제가 그 젖은 상태로 당기는데도 늘어나는 게 거든요. 네, 그런 불손상이에요.
눅눅해지는 머리 맞죠?
예, 끈적거리고.
이분 머리가 물 닿으면 끈적이는 머리예요. 근데 이 머리가 지금 단단해졌어요. 그러니까 저는 강민정 강사랑 저는 보여주기식 세미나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있는 거 가지고서 우리가 어떻게 더 매출을 올릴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그냥 재미있게 콘서트를 하는 그런 부분이에요.
네.